했습니다. 거기서도 물론 이런 찬양을 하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메시지가 전해질 때에 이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모든 분들이 주님을 영접하는 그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대화는 통하지 않았는데 끝나고 나서 어떤 학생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잘하네요. 어떻게 아세요? 그들이 나 한국 사람이에요. 어머나 그렇구나. 어떻게 왔어요? <laughs> 그랬더니 친구가 그 말레이시아에 유학을 왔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한국에서 돈을 버시고 엄마 누나 해가지고 유학을 왔는데 내가 한국말로 노래를 하니까 한국 사람이어서 너무 반가워서 무대 위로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를 손을 잡고 기도하면서 기념 찬양을 하고 왔는데 어쨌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지한 인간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가서도 말씀을 붙들고 갔습니다. 아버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의 귀한 도구로 써주시옵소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시편 23편의 말씀을 붙들고 갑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부족함이 없도다. 그래요. 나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부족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 붙들고 가다 보니까 나머지에 큰 사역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가 10박 11일 동안 다니면서 15회 공연을 했는데 한 곳에서 15회 공연이면 아주 쉽지요. 한 번 공연을 하고 또 보따리를 쌉니다. 그리고 관광버스, 대단한 관광버스를 타고 3시간을 달려갑니다. 그곳에서 또 공연을 합니다. 근데 공연 장소는 큰 교회도 있지만 아주 열악한 상태였어요. 정글 마을에 가면은 교회가 없기 때문에 땅바닥에서 비닐 장판 같은 거를 깔아놓고 돗자리 같은 거를 깔아놓고 그들을 위해서 공연을 하는데, 우리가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찬양을 증거하다 보니까 안 믿는 사람들도 다 와서 구경하다 보니까 기도 속에 성령의 역사를 하시고 말씀 속에 성령의 역사를 하시고 찬양 속에 성령의 역사하는 것을 눈으로 체험을 했습니다. 어느 교회 가서는 중국 교회에서 찬양을 하면서 한국 교회에서는 어떻게 찬양 인도를 하는지 보여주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열정적으로 저희가 하는 식으로 했었죠. 그리고 끝나고 나서 우리 단원들이 모두 모두 손을 잡고 중간중간에 들어가서 기도를 했는데 그분들은 밋밋한 신앙생활이었어요. 그냥 조용히 기도하고 가는 상태였는데 우리는 그곳에 왔을 때는 먼 타국 땅에 가서 우리가 놀러 온 것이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 메시지를 증거하러 온 거기 때문에 간절히 통성기도하면서 그들을 붙들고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분이 놀랬죠. 그분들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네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주는 한국 사람들 보고 함께 통성기도를 하면서 눈물이 바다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거기서 생전 경험해보지 못한 방언의 은사가 터지면서 이분이 놀라운 새로운 역사가 있다 보니까, 아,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아주 조금이라도 주님의 사역을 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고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 찬양하게 되고 감사를 했습니다. 내 영이 그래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봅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아멘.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아멘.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아멘. 감사합니다.